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과 강의를 진행하게 될 쿡킴이라고 합니다. 오늘 드디어 여러분과 첫 강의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제가 에피타이저를 요리하겠다고 여러분에게 예고를 했었죠. 에피타이저 어려운 요리같이 뭔가 느껴지는데요. 사실 식전에 먹는 전체 요리입니다. 메인 요리를 먹기 전에 식욕을 돋궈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메인 요리로 양이 부족한 분들을 위해서 또 배를 채워주는 역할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만들 에피타이저는 미트볼과 파스타면을 이용한 에피타이저인데요. 미트볼은 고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무거운 음식이라서 에피타이저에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어떤 고급 레스토랑은 작은 스테이크를 에피타이저로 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에피타이저는 그 재료의 무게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에피타이저의 맛이 메인 요리의 맛을 더 돋아줄 수 있는지 그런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잘하는 레스토랑에 가시면 에피타이저가 약간 신맛이 난다거나 조금 짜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만들 에피타이저는요, 미트볼과 간장 소스를 곁들인 에피타이저입니다. 한번 지켜보시고 따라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요리하러 가시죠. 자, 먼저 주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미트볼을 만들 주 재료, 소고기 분쇄육 그리고 돼지고기 분쇄육입니다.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사오셔서 직접 다지셔도 되겠지만 힘드시니까 그냥 분쇄되어 있는 고기를 사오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물론 손으로 직접 다지시면 원하는 식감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직접 다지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빨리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구입해 놓은 분쇄고기를 갖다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파, 샐러리, 그리고 빵가루, 우유. 이게 미트볼에 들어가는 기본 재료가 될 거고요. 자, 이제부터 미트볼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양파를 다져 줄 건데요. 양파는 현재 소고기 100g에 돼지고기 80g, 합이 180g을 했기 때문에 양파는 중간 사이즈 4분의 1만 사용을 할 겁니다. 4분의 1 사이즈의 양파를 다져주세요. 양파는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
자, 양파 이렇게 다져주셨으면 고기에 넣습니다. 자, 다음은 샐러리. 샐러리는 대략 5cm 정도 사용을 할 겁니다. 샐러리는 이 모서리 쪽에 섬유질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칼 끝으로 살짝 벗기신 다음에 쭉 <laughs> 쭉 잡아 당기시면 이렇게 섬유질이 벗겨집니다. 이 섬유질이 음식에 들어가게 되면 식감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가능하면 모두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섬유질이 제거가 됐으면 섬유질을 버려 주시고요. 샐러리를 채 썰어 주세요. 자, 이제 샐러리를 다져 주겠습니다. 자, 샐러리가 양이 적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겠는데요. 샐러리를 조금 쓰는 이유는 샐러리 향이 매우 강하기 때문입니다. 자, 만약에 샐러리를 싫어한다 그러시면 넛맥이라는 향신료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걸로 기본적인 미트볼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빵가루 2테이블스푼, 우유 1테이블스푼, 후추 조금, 그리고 소금 한 꼬집 이렇게 넣어주시고 손으로 충분히 치대 주시면 됩니다. 고기에 찰기가 생기도록 충분히 치대 주셔야 됩니다. 자, 어느 정도 고기를 치대셨으면은 고기를 잡으시고 완자 만들듯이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 그럼 동그랗게 모양이 잡히는데 이거를 동그랗게 말으셔가지고 한 입 사이즈로 만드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에피타이저니까요. 이렇게 만드셔서 쟁반에 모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고기를 일정 부분 떼어내셔서 손으로 모양을 만드신 후에 이렇게 치대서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손바닥에 치대는 이유는 안에 공기를 빼기 위해서인데요. 혹시 안에 공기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미트볼을 구울 경우 미트볼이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5번 정도 치대 주시고요. 이렇게 모양을 만드시면 간단하게 미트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미트볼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 미트볼은 잠시 대기시켜 놓고 파스타 면을 먼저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타 면을 고르실 때는 스파게티니 또는 스파게티라고 표기되어 있는 면을 고르시고요. 파스타 면은 굵기에 따라서 용도가 또 다른데요. 제가 사용하는 이 면은 스파게티니 또는 스파게티라고 적혀있는 면을 사용하시면 똑같은 면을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면의 굵기에 따라 삶는 시간 또한 달라지게 되는데요. 지금 이 스파게티니 또는 스파게티 면은 끓는 물에서 9분 정도 삶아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물이 끓어오르면 면을 넣어주시고 9분을 끓여주도록 할게요. 면이 끓는 동안 양파를 또 다져줍니다. 양파를 다 다져주셨으면 다음으로 마늘을 다질 겁니다. 마늘은 너무 잘게 다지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부셔서 이 정도로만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접시에 밀가루를 뿌려주시고요. 밀가루는 중력분이나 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 뿌린 밀가루 위에 만들어 두셨던 미트볼을 이렇게 밀가루를 골고루 묻혀주세요. 팬에 오일을 둘러주시고요. 팬이 달궈졌으면 미트볼을 올려줍니다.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미트볼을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미트볼을 뒤집어 줄게요. 어느 정도 미트볼이 익으면 앞뒤로 돌려가면서 전체적으로 미트볼을 익혀주시면 됩니다.
미트볼이 익은 정도는 눌러보시면 단단하고 이쑤시개 같은 것으로 찔러 보셨을 때 이렇게 맑은 기름이 나오면 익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흰색 기름, 삼겹살 드실 때 보셨던 그런 흰 기름이 나오면 아직 덜 익은 상태입니다. 자, 이제 미트볼을 옮겨줄게요. 자, 미트볼을 제거한 팬에다가 바로 오일을 조금 부어주시고요. 아까 다진 마늘, 양파를 넣어주시고요. 버터 약간. 버터가 녹고 양파가 반투명해지면 물을 조금 부어줍니다. 그리고 간장 2 테이블스푼, 후추, 설탕 2 테이블스푼. 이 상태로 끓여주시고요. 소스가 끓어오르면 레몬 반 개를 짜서 레몬즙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제 이런 농도가 되면 불을 살짝 줄여주고요. 미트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미트볼 전체에 소스가 배이도록 골고루 섞어서 해주시고요. 이제 아까 끓여뒀던 파스타면과 함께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파스타면은 소금, 후추를 뿌려주시고 식기 전에 빠르게 섞어주세요. 그리고 잠시 대기시킵니다. 자, 플레이팅할 접시를 준비하시고요. 아까 끓여뒀던 파스타면을 돌돌돌 말아줍니다. 탄력이 생기도록 돌돌 말아주셔야 하고요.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이렇게 빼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려둔 파스타면 위에 미트볼을 하나씩 올려주세요. 자, 다음엔 집에 보통 이탈리안 파슬리는 가지고 계시지 않으시죠? 자, 이건 뭐냐면 샐러리의 잎부분입니다. 샐러리의 잎부분을 다져주신 다음에 완성한 미트볼 위에 뿌려주세요.
자, 이제 에피타이저와 함께 먹을 샐러드에 사용할 드레싱을 만들어 줄 건데요. 발사믹 식초 1테이블스푼 정도, 그리고 올리브 오일 조금. 올리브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음 후추, 소금 넣으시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오일과 식초가 섞일 때까지 저어주시면 되고요. 샐러드 야채는 손으로 이런 식으로 뜯어주시면 간단하게 샐러드 야채가 완성이 됩니다. 자, 샐러드용 야채는 굳이 비싼 야채를 사서 드실 필요 없으시고요. 집에 있으신 야채 또는 상추와 방울토마토만 이용하셔도 충분히 훌륭한 샐러드가 됩니다. 자, 이렇게 샐러드용 야채를 준비하셨으면 아까 만들어뒀던 드레싱을 뿌려주시고요. 자, 이 위에 집에 치즈가루가 있으시면 치즈가루를 살짝 뿌려주시고 견과류를 살짝 뿌려서 마무리하시면 멋진 샐러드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전혀 어렵지 않으시죠? 이 에피타이저 같은 경우에는 짭짤한 간장 소스와 상큼한 레몬즙이 들어갔기 때문에 식욕을 돋궈줘서 메인 요리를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또한 이 샐러드는 시큼한 맛에 발사믹 식초가 들어간 드레싱이기 때문에 이 샐러드 또한 역시 다음 메인 요리를 먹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요리해 보시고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이해 안 되는 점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 그럼 다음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